아, 님들 양각이에요 이거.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!
이가 아니라 정수삼촌.
현재 동굴 아무도 없는데 내 앞집에 한 명 내렸거든. 저 새끼 딱 그렇게 합니다. 와, 나 진짜 제일 싫다 진짜. 여러분, 이렇게 된 거 저는 남자기 때문에 폭탄 하나만 들고 갑니다. 음, 폭탄 하나만 있어도 저, 저, 그, 저, 저기 있는 친구를 닦아볼게요 한번. 자, 폭 하나만 있어도 저 친구 잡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 새끼 왜 안 죽어? 으아, 이 새끼야, 일로와 이 새끼야. <laughs> 이 새끼, 아니 왜 폭탄이 안 죽어 아까? 여러분, 폭탄 데미지 너프 됐나요? 우와, 파밍 봐라. 야, 얘 총, 얘, 얘 총 빼고 다 있어요. 어, 둘 다 총이 없었네. 와, 개웃기네. 어, 난 게임을 잘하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재밌게 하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얘는 근데 뭐야? 얘 핵 같은데 여러분들? 얘 어디서부터 온 거야? 얘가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온 거지? 아니 그냥 지나가던 길이 아니야. 왜냐면 발소리가 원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은 발소리가 찹찹찹찹찹. 원래 지나, 그냥 지나가는 사람 발소리가 어떻게 나면 찹찹찹찹찹 이렇게 죽어요 나한테. 근데 방금 얘는 이렇게 죽었어요. 무슨 말이죠? 뭐 얘, 얘 정확하겠죠? 봐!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애처럼 이런 애처럼 이게 조금씩 조금씩 나야 되는데 소리가 이렇게 나야 되는데 방금 그 새끼는 약간 느낌 싸한 느낌이었어요. 얘는 뚝배기 쳐먹고 안 죽냐. 그리고 여러분들 보급차 있어요 지금 근처에. 뭐야?
좆될 뻔했다. 아, 자기장이 너무 안 좋다. 다음 동선이 너무 안 좋다 이거. 한 명 더 오죠 저기? 길리 슈트? 내가 길리에 잡고 가야 돼. 나 봤나? 아, 봤다. 아, 이게 안 죽어? 양각이다 이거. 와, 좆됐다 여러분들. 양각이다. 와, 양각이다. 왼쪽에 한 명 더. 급하니까 지금 이것만 먹고 갈게. 좆될 것 같거든? 아, 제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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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어, 제발. 와우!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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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, 오, 제발, 오, 제발, 제발, 하나, 오, 넌 나중에 싸우면 될 것 같은데, 우리는? 급하지 않을 것 같은데, 우리는? 오, 제발, 오, 예, 쉣, 쉣. 양각이다. 아, 님들 양각이에요, 이거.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제발! 아!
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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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, 어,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연막 사라지면 안돼. 아, 좆됐다 이거 이거. 아, 어, 왼쪽 저기 한 명 확인. 저 위에 한 명이고. 좆됐다 이거. 위치 파악 다 했어요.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입니다. 저 구상도 없어요. 아, 제발! 와! 왜? 나 봤냐 너? 아, 개 잘했는데. 아, 근데 이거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. 자기장 개극혐이에요 리얼로다가.
정수삼촌 쿠키 영상.
여기서 갑자기 룰렛을? 예.
정수삼촌.